대도시의 메가시티화, 소형 도시의 소멸 진행, 비단 대한민국에서만 일어나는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토론토에서 내 집 마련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려워진 것은 벌써 수년 전부터 지속되어 오고 있는 문제이기도 한데요. 이 때문에 만약 토론토에서 향후 주택 구입에 대해 조금이라도 고민해 보신 적이 있다면 한 번쯤은 토론토시 외곽의 다른 GTA 도시들의 집을 고려해 보셨을 겁니다. 온타리오에서 가장 저렴한 부동산은 당연히 토론토의 다운타운 코어에서 상당한 거리에 있기 때문에 환영받지 못했던 것이 사실이지만 이제 그 격차는 더 크게 벌어져 같은 평수 기준으로 토론토에서 구입할 때보다 최대 오십 퍼센트 저렴한 주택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십에서 사십 직장인들의 경우 여전히 토론토의 정착을 선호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유는 외곽 도시의 경우 주요 일자리가 부족하며 교육적인 문제, 도시 인프라 등의 부족으로 인하여 대도시 거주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토론토에서는 지난 시월에 주택시장이 이천이십이 년 시월과 비교해 오 점 팔 퍼센트 감소하여 토론토 지역 부동산 협회에 따르면 사천육백사십육 건의 주택 매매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